노래 부르지 말고 데저트나 해야지. 하하하하. 가자.
Ready for your sponge bath?
자, 데저트 새로운 버전이기 때문에 뭐야, 시작부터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특수기술 하기로 했기 때문에 특수기술을 해줘야 돼요.
Turn your head and
처음에 이기려면 barrack, 그 다음에 스캔은 빨리 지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니야, 스캔은 아니겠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냥 marine이랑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거 지어지려나?
Not enough minerals.
지어지겠다. 뻥! 딱 맞네. 좋아 좋아 좋아. marine이랑 zealot. 왠지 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빨리 아카데미를 올리는 이유가 스캔 때문이죠.
Not enough minerals.
자, 가자. 됐다.
Unacceptable landing zone.
스캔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 언제 올려요? 이거 끝나고 아마도 바쁘면 포항에서 올리거나. 스캔을 지어줍시다.
Not enough minerals.
뭐야 이거. 아, 진짜 시작부터 이러냐. 칸영호님 안녕하세요. 아니 빨간색 뭐 야동을 딴 만난 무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데저트 새로운 버전이에요.
Add-on complete.
예전에 이번에 패치가 뭘로 된지 모르겠다만 한번 엔진 하나 지어볼까?
Not enough minerals.
뭐 심심한데 한번 지어보지 뭐.
Not enough minerals.
스캔도 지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럼 잠깐만, 우리도 테란 아닌가? 투프로토스구나. 방송 언제까지예요? 나도 몰라요. 화염병사병. 그럼 일단은 bionic으로 갈까나?
Not enough minerals.
그래, bionic을 가자.
Not enough minerals.
그래, bionic이랑 화염전차만 있으면 확실히 밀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pylon으로 나중에 심시티 해야 된다는 걸 모르는 것 같네요. 큰일 났네. 심시티를 할 줄 모르면 게임이 큰일 났는데. medic도 더 지어주고 가스를 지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가스를 가는지 봐야겠다. 아, 가는 것 같진 않은데.
Upgrade complete. Research complete.
medic은 이거 나중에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벙커요? 벙커는 고스예요. 고스는 나중에, 아직이에요. bionic만 가면 이기기 때문에 아무리 dragoon이라고 해도 lockdown 없어도 돼요.
Not enough minerals.
뭐 marine 물량으로 가면 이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탱크를 올리면 되기 때문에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직이에요. 아, 확실히. 자, 일단은 저걸 지어줬기 때문에 <clears throat> medic은 이게 최대 7, 8개까지 있거든요, 내 생각에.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이 아직 가스를 하나 가져갔고 우리 팀에도 하나 가져갔어요. 자, 그럼 나 하나 올릴게요. 아, 팀 최선을 해야겠다. 가스 하나 감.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뜨지? 하나 감.
Not enough minerals.
이럴 때 밀리는데 잠깐만. 밀리면 가면 안 되는데. 아, 참 불안한데. 아니 뭐가, 아니 넌 또 왜 관측선을 지어? <laughs> 망했다. 이건 망했다. 관측선을 짓는다. 망했다. 여기도 관측선 하나. 망했다. 이건 망했다. 화맹연재님 안녕하세요. 이건 망했어. 쓸 수밖에 없었다. 진짜 쓸 수밖에 없었어. 와, 세상에. 관측선을 왜 가 지금?
Not enough minerals.
관측선을 왜 가는 거야 지금 대체? 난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 저쪽은 가스가 하나 깨고. 아, 망했다 이거 진짜. 팀이 지금 이상한 애들 만나네. 아우, 스키전 없는 걸로 해서 2대2로 해서 안 되겠다. 스키전에서 이건 발려서 스키전라서 이미 게임이 졌기 때문에 망했어.
Not enough minerals.
이미 망했다 게임이. 망할 때는 좆됐네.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 나라도 기운을 차려야겠다 일단. 그래, 나라도 일단은 어떻게든 이 상황을 뻐겨봐야지. 그래. 자, 이제 탱크를 가야겠다. 자, 이제 탱크를 올려야지.
Not enough minerals.
물량이 딸리기 때문에 뭐 스팀팩도 저쪽에 저그도 있기 때문에 골고루 나온다. 참. 야, 관측선 진짜 왜 지었는지 모르겠다.
Not enough minerals.
가서 지금 머리 가서 해부를 시켜버리고 싶네 진짜.
Not enough minerals.
어우, 시즈탱크 이제.
Add-on complete. Research complete.
아우, 드디어 시즈탱크를 올리네.
Not enough minerals.
아유, 가스 안 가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올린가 이제 드디어 좀 괜찮아졌네. 아이고, 관측선을 왜 가? 얘 또 왜 이래?
Unacceptable mineral zone.
나와. 아, 너도 왜 안 나와? 아, 이거 왜 이래?
Add-on complete.
관측선은 닥템 나오면 해야지.
Not enough minerals.
네, 맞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근데 제가 이미 스캔을 지어가지고 뭐 가스는 우리가 딸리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잠깐만, 가스 누가 올리는 거야 이 상황에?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아, 이럴 줄 알았다. 어쩐지 밀린다 했어. 아, 이런 파랑 저 아까 전에 왜 밀린다 했네. 아우, 나는 언제 지어라는 거야 그러면 이것들은? 지금 나 혼자 지금 알아서 다 막아라 이런 뜻인가? 그런 뜻도 아니면서.
Not enough minerals.
이게 아닌데. 여기다 지어, 여기다 지어, 여기다 지어. 깜짝이야. 됐다.
Add-on complete.
가스가 나가자겠다. 탱크는 나왔기 때문에 이미. 나도 드디어 가스를 가져가네. 보라는 돈을 왜 모으는 거야? 잠깐만. 보라야, 돈을 왜 이렇게 모아? 빨리 지어. 아니 이게 왜 이래? 질럿 드라곤을 가야지 초반에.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아니, 너 타비제이 방송에서 데저트 하는 거 안 맞니? 내 방송에서도 한번 봤을 거 아니야. 일단은 참여한 거 보면 진짜 할 수는 알 것 같은데 일단.
아, 일단 문제네. 탱크가 나오긴, 일단 가스는 두 개긴 두 개인데 바로 나와야겠다. 낑기지 말고. 또 낑기기 전에 나와라.
Not enough minerals.
난 투견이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뭐.
Not enough minerals.
아, 나 투견 업그레이드 해주는구나.
Add-on complete.
아, 이제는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왜냐면 이제 plague가 나왔죠? 아까 전에. plague가 나왔기 때문에 올려두는 게 살짝 나을 것 같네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starport 하나 지어주고 그 다음 tech를 위해서.
Not enough minerals.
얜 가스 하나 더 가도 되겠다. 돈이 엄청 많네.
Not enough minerals.
캐리어?
Not enough minerals.
벌써 캐리어를 가? 잠깐만, 캐리어를 벌써 가? 투견이 골리앗이에요? 잠깐만, 대체 왜 갑자기 공중이 나오는 거야, 저쪽도? 왜 공중을 간 거죠, 우리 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이거 잘못하면 지겠다. 벌써 공중을 가네? 지상이 밀리는데? 큰일났다. 이건 내가 캐리를 해야겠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탱크로 어떻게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이우디가 아니어서 미안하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내가 테러를 한 거지.
Not enough minerals.
아, 계속 탱크만 올리면 확실히 탱크가 지금 장애가 없으면 좀 괜찮은데 뚫리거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뚫리네. 그리고 저쪽에 공중 나왔네. 아, 공중을 지금 가면 어떡하냐. 왜 그래.
Not enough minerals.
지상이 뚫리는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우, 진짜 안 걸리겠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지금 가야 되나 공중을. 아, 모르겠네. 아이, 될 대로 해라. 아이, 몰라. 나도 이제. 나도 몰라. 될 대로 해라. 될 대로. 어우, 공중 가자. 그래, 될 대로 해라. 나도 공중 간다. 될 대로 해라. 어우, 네, 쥐 띠뻐 머시기 머시기님. 가스 하나 더 가야겠다. 보라가 돈이 엄청 많군. 저쪽엔 가스 풀 다 돼간다. 아우, 좆됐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뚫리는데 큰일났네. 우리는 이것도 못 파겠잖아. 야, 파랑이 이 씨, 개 욕 나오네. 아우, 로프님 안녕하세요. 아우. 발키리 나중에 후반 가면 고장나요. 안 가는 게 좋아요. 진짜 나중에 후회해. 아우, 아, 여기 범인이 있었네. 아, 진짜 안 걸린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쩐지 지는 이유가 있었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파랑이 풀가스를 가는 게 아니라 보라가 풀가스를 가면 몰라요. 아니, 왜 네가 풀가스를 가는지 몰라. 아, 큰일났네. 큰일났네. 나는 지금 똥들을 치우고 있어.
Not enough minerals.
아, 마치 베인 똥을 치우는 것 같군. 롤에 베인 똥을 치워주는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난 가스가 딸랑 3개인데 지금 엄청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뚫리지 않기 위해서.
Not enough minerals.
중동님 안녕하세요.
Not enough minerals.
이러고 있는데 왜 내 마음을 못 알려주는 거니 이것들을.
Not enough minerals.
일단 투기안이랑 시즈탱크를 많이 가서 지상이랑 공중은 다 뚫어버려야겠다 그냥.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자, 일단은 뭐 공중은 별로 없다만. 일단 골리앗도 적기 때문에 지금. 저거는 원래 쎄! 가디언! 어디서 잘한다는 걸 저런 걸 말하는 거야? 원래 쎄! 나 지금 화나려고 해. 디도님 안녕하세요. 난 지금 무척 화가 날 것 같아. 공중도 밀리고 지상도 밀리고 지금 뭐 어떡하라는 거야. 넌 또 왜 이래?
Abandon structure.
아, 진짜 낑기네. 진짜 EUD 버전이 최고긴 최고네.
Not enough minerals.
새로운 버전이긴 하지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여기다 짓지마. 좋아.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Abandon auxiliary structure.
아, 진짜 진짜 돌아버리겠네. 낑기 전에 여기다 마저 짓고 저기다 지어야겠다. 아, 진짜 안 걸리겠다 이것들.
Abandon auxiliary structure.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여기는 starport. 못 지나가네. 다시 뭐. 하, 좆됐네.
Add-on complete. Minerals.
돈도 없고.
Add-on complete.
아유, 이 상황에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진짜.
Not enough minerals.
자, 우리는 브루탈리스크가 소환이 됐네요. 이제 상대방은 스킬을 쓸 준비를 하겠네요. 완벽하군요. 얘는 가스를 돈도 많은데 가스도 안 갔어. 이 새끼는 대체 뭘 하자는 거야 지금. 욕해서 죄송해요. 난 지금 너무 답답해서 그래. 내가 종종을 갈 줄이야. 아유 진짜. 나도 가스 가야지. 될 대로 해라.
Not enough minerals.
니들이 알아서 지어라. 파랑 특히 너 풀가스니까 내가 풀가스 간다 이씨. 어? 드디어 뚫리네. 뭐야, 무슨 일이지? 빨강인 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방금. 뭐 때문에 저러는 거지? 확실히 브루탈리스크 이후로 우리가 확실히 잘 미네요. 원래 corsair를 많이 만들어야 돼요. corsair를 만들어서 웹불해야 지상은 잘 공격 안 하기 때문에. 자, 저도 이제 공정이 좀 나왔네요. 밴시 망령전투기밖에 안 나오지만. 뭐 공정에서는 일단 잘 때려주기 때문에 얼려주네. 역시 영웅이 최고야. 나도 풀가스 가야겠다 그냥. 어쩔 수 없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파랑님을 믿어야지. 그래, 파랑이가 이제 네가 똥을 저질렀으니 이제 네 똥을 네가 치울 때가 됐으니까 네가 열심히 지으렴.
이건 뭔 대우주정류다 이거. 뭐 여기선 탱크 이제 점점 분리가 시작되네. 아우, lag. 아, 저쪽에 배틀로 나온다. 아, 초반에 밀려가지고 난 배틀 지을 수도 없다. 파랑이가 똥을 저질러서 이제 지 똥을 치우는데 이제 내가 똥 쌀 차례군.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상황을. 그냥 투견만 갈까? 그래, factory만 지어서 일단은 지상이랑 공중이랑 다 잡아버릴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런 것도 괜찮은데. 일단은 저거를 뚫어버려야 돼.
Not enough minerals.
일단 가스는 그만 짓고 저거를 뿌개고 가스는 하나 더 올리고 뭐 어떻게든 해야겠다. 노랑이 돈 모은다. 좆됐다. 뭐 어떻게든 해보자.
Not enough minerals.
좋아. 일단 투견만 엄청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배틀로 사로잡으면 되기 때문에 뭐 일단 두고 보자. 그래, 용의료선이 필요한데 지금 그럴 여유조차가 없어가지고 고스트도 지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할 게 너무 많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진짜 할 게 너무 많다. 우리 보라님은 망했군. 자, 슬슬 뚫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뚫리기 시작합니다. 뭔 이거 어떻게 되는지 뭐. 난 몰라, 이제. 아휴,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고스트가 벙커예요. 예, 맞습니다. 고스트가 벙커예요. 보여줄게요. 이제는 고스트가 드디어 필요해요. 다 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총 20마리가 나오는데 lockdown은 해주거든, 확실히.
Not enough minerals.
Lockdown은 잘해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지어주자. 자, 이거 총 10개라고 했죠?
Not enough minerals.
하나, 둘, 셋, 6개, 4개 더. 그럼 고스트까지 같이 나오거든요? Wraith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lockdown을 해주기 때문에 좀 이제 밀리지는 않겠죠? 잘못 지을 뻔했다. 뭐, 9마리까지만 짓자, 뭐.
Not enough minerals.
그렇게 많을 필요도 없잖아. 잘못 지었네. 파괴해버려.
Not enough minerals.
파면 안 갔는데요? 나 파면 한 마리 지었잖아요. 뭔 개떡 같은 소리지? 나 한 번 갔어.
Not enough minerals.
자, 이제는 가스 마무리 하나 더 지어야겠다, 그냥. 돈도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다. 더 이상 내가 해줄 게 없다. 이렇게 밀리는데 더 이상 내가 해줄 게 없다. 빨강은 돈 모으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유, 난 모르겠다 이제.
고스가 나오자마자 다 죽었나? 안 보이네. 안 보인다. 아이고, 대우준전장이네 진짜. 마컨 없니? 아카는 마컨 업그레이드 안 했으면 진짜 쓰레기인데. 마일스톰도 있어야 되잖아. 마일스톰 안 쓰나? 얘네들은? 생각해보니까 마일스톰을 전혀 안 쓰네. 다크아칸이 장삭이야. 아니 장식이야, 장식. 뭐 아무 짓도 안 하는데? 세상에. 아무것도 안 해. 아, 레이스 녹는다. Splash damage. 진짜 공중 corsair는 사기야. 자, lockdown을 하는 것인가? Lockdown 왜 안 하는 거지? 잠깐만, lockdown은 안 해. Ghost가. 쟨 또 왜 저러지? 자, 이제 배틀을 지어주자. 닥쳐! 너 때문에 똥 싸는 생각 아니야, 이 개. 아우.
Add-on.
어디서 나한테 뭐, 남한테 훈계를 하고 있어, 이씨. 야, 잠깐만. 이거 어디 갔니? 지가 저질러 놓고 나한테 남한테 저, 롤롤롤, 씨. 아우, 내 탓으로 돌리네, 갑자기. 씨. 갑자기 내 탓으로 돌려.
Research complete. Upgrade complete.
난 보라는 처음이니까 봐주는데 너는 용서가 안 돼, 이 개. 넌 정말 용서이 안 돼.
Nuclear launch detected.
폭탄 써라, 알아서. 난 폭탄 썼다, 너네들 똥 때문에. 난 더 이상 할 게 없다, 너네들 똥 때문에. 니네들 똥 치우느라 나는 개고생했다. 난 더 이상 할 게 없다. 어디서 지가 공중을 다 놓고 내보고 지상을 가라고 하더니, 그래 애초부터 님 저 공중할 테니까 지상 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세요. 그 진짜 그렇게 말하던가. 왜 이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도 얘기 안 해줬으면서. 지가 그렇게 간다고 얘 말 안 해줬으면서. 난 보라는 얘, 보라는 처음 한다니까. 그래, 데저트를 모를 수도 있구나. 내 유튜브를 봐가지고 그래, 열심히 보고 연습하렴. 너 이렇게는 얘기해줄 수 있어. 근데 보라, 파랑은 절대 용서가 안 돼. 선샤인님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화가 났네요. 아, 이제 배틀 가도 뭐 소용없을 것 같네요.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Ghost lockdown은 뭐 보다시피 다 됐고, 아, command center를 하나 지어줘야 되는데, 왜 command center가 필요하냐면 게임도 좋고 건물 짓기도 족같은 판이네. 닥쳐! 니가 못하는 거야! 그러면 끝에서부터 pylon을 지어가지고 예쁘게 잘 지어주던가.
Not enough minerals.
그것도 아니에요. 다른 타 BJ들 봐라. 얼마나 예쁘게 짓는데. 나도 프로토스 하면 저렇게 예쁘게 지을 수 있어.
Nuclear launch detected.
저대네.
근데 이분 우리 시청자인가요? 잠깐만요. 우리 시청자면 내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내 시청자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요. <laughs> 우리 시청자분 아니죠? 너 말고 파랑. 아, 이 상황을 어떻게 하는지. 일단 배틀을 지었기 때문에 뭐 확실히 배틀이 일단 고스도 락다운을 해주기 때문에 뭐 그렇게는 위험하지 않는데, 문제는 테너님 쌉에 다 올려요. 개새끼. 아, 이게 아닌데. 일단은 벙어리 되면 어떻게 되냐고요? 아, 그니까 말을 못해요. 그니까 말을 못합니다. 일단은 다 짓고, 아우, 렉 걸린다. 드디어 렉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아야, 보라야, 너는 괜찮아.
Not enough minerals.
너는 처음 했으니까 난 이해해. 난 이해한단다. 뭐 벌써 정신지배를 써? 야, 얘 아예 못하는 애.
Not enough minerals.
파랑아, 너 왜 그랬어? 파랑이가 왜 저런 거지? 망했습니다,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자, 파랑이가 너무 뻘짓을 합니다. 원래 사람이 그러니까 스킬을 언제 쓰냐면, 그러니까 언제 하냐면, 언제 쓰냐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상대방이 스킬을 먼저 쓰잖아요. 그러니까 스킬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내가 스킬을 쓰면 오히려 그게 이득이군요. 보세요. 오히려 어그로 스킬을 역관광당해요. 이래서 스킬을 먼저 쓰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그러니까 밀릴 때 상대방이 스킬 쓰면 그때 나도 쓰면 돼. 돈 쌓이면요. 이거는 파랑 때문에 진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도 파랑처럼 플레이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공짜로 데저트 스트라이크를 스킬 쓰는 방법을 공짜로 배우는 중입니다.
Nuclear launch.
망했습니다. 아, 안해. 난 그냥 내가 GG 치고 나갈란다, 지금은. 나도 못한 건 맞지만. <laughs>